안녕하세요, 이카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일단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사용하고 계신 사용자분들은 업데이트를 하지 말아라 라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최근에 업데이트 된 거는, 어, 사월 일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월 일일, 삼월 삼십일일 날 자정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저는 사월 일일 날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기능성 보시면은 뭐 view cover, 시계, 카메라, 카메라 초점, 메모리 최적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크게 체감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, 요 밑에 있는 이 단말이랑 보안 관련된 게 이게 문제인데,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제가 딱 처음에 켰거든요. 근데 화면이 어둡더라고요. 그리고 유튜브를 켰어요. 유튜브를 켜가지고 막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져. 그러다가 지 혼자서 밝아져. 이, 이게 다른 데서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뭐 배터리 소모량이 좀 줄어드는 것 같다. 그리고, 어, 발열량이 줄었다, 줄어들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발열량이 줄어든 게 아니라 이거 디스플레이를 또 장난질을 쳤어요. 우리는 천칠백오십 니트짜리, 어, 밝은 대화면을 보고 싶어서 이 제품을 산 거잖아요. 근데 또 발열량을 줄이겠다고 디스플레이로 장난질을 하네요. 어, 이거 용납을 할 수가 없고요. 일단은 업데이트 하지 마시게 바랍니다. 아까 요번에 지금 업데이트를 두 번을 했죠. 그 두 번 중에서 이 지오에스 업데이트를 했는데, 지오에스 업데이트 하시고 나서 그 세 번째 업데이트인 삼월 삼십일일자 아니면 사월 일일자 업데이트는 절대 하지 마시고 다음 업데이트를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많이 공론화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발열량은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내가 이 디스플레이를 왜 썼냐, 삼성 이 새끼들아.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업데이트 하지 마세요. 지금 하면 안 돼요. 끝.